올해부터 바뀐 투표 방식에 익숙지 않은 한인 유권자들이 많습니다. 한미연합회는 26일 이런 한인 유권자들을 위해 지난 22일부터 오는 3월 3일까지 진행되는 현장 투표 방법이 상세히 담긴 한국어 영상을 제작해 배포했습니다. 이 영상에는 새로운 투표 장치를 직접 이용하는 모습이 담겨 있어 따라만 하면 누구든 손쉽게 투표할 수 있는 접근성을 제공하자는 취지입니다. 올 예비선거에는 특히 한인 후보자가 대거 출마해 한인 유권자들의 한 표가 더욱 절실합니다. 하지만 한인 유권자들의 투표율은 아직 저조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한미연합회 측은 한인 커뮤니티의 발전을 위해서는 한인 유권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할 수 있는 한인 후보자들이 당선되는 것이 중요해 한인들의 투표 참여가 절실하다고 전했습니다.
That we all vote so that we can count as Korean Americans. So when we need certain things in our community, we would be able to have a voice that's greater than what we do currently.
올해 LA 카운티 선거국에서 새로운 투표 시스템으로 전환됨에 따라 많은 한인 유권자분들이 현장 투표를 어려워하시거나 불편해하시고 보다 현장 투표 방법을 더 쉽게 이해하시고 거리감 없이 현장 투표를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게 저희 바람입니다.
서울국제공원과 LA 초등학교 등 LA 한인타운 내 지정된 투표센터들은 오는 29일부터 오픈됩니다. 모든 투표센터는 아침 8시부터 오후 5시까지 운영됩니다. 단 예비선거 당일인 3월 3일에는 모든 투표센터의 운영시간이 아침 7시부터 저녁 8시까지로 확대됩니다. 한국TV 안수빈입니다.